Essence 하나만 더 준비해주세요.
대략 1시간 반 정도 소요되실 거고요. 일단은 따뜻한 차 아니면은 블랙보리 드실래요? 잠시만요. 태핑해야 돼서 장갑을 좀 빼야 되거든요. 지금 마실 거예요? 지금 마실 거면 지금 드리고 이따가 드실래요? 일단 간단한 세안 정도는 하고 오신 거죠? 네. 일단 지금 모공이 많이 열려 있으세요. 피부 표면이 너무 울퉁불퉁해서 그거 정도는 해주는 게 지금 첫 번째 가장 시급한 것 같고요. 네. 혹시 뭐 피부가 예민하거나 하신 거 있나요? 에센스로 피부 정리만 좀 할 거예요.
눈 살짝 감으세요. 잠깐만요. 제품이 좀 제형이 좀 가벼워서 금방 날아갈 거예요. 오늘은 에센스로만 피부 수분을 꽉 채워줄 거거든요. 조금 가볍더라도 깊이 있게 수분을 보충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오늘은 에센스로만 피부를 정돈시켜줄 거예요. 그 다음에 오셨을 때는 이제 로션이랑 크림, 오일 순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이거는 실키 소프트 로션인데 이거는 이제 마리 로션이지 제형은 에센스예요. 이런 식으로, 잠깐만요. 아이고, 이런 식으로 되게 붉죠? 촉촉하니까 한번 맡아보세요. 꽃향기 나요, 꽃향기. 아유, 아까워. 눈 주위에 아이크림 대신에 에센스로 눈 밑에 주름 위주로 이렇게 펴주면 좋거든요. 크림 다 썼으면 이런 에센스로 눈 주위에 이렇게 펴서 마사지 해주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지베르니 anti wrinkle relaxing roll-on eye serum인데 일단 제가 아이 크림 대신에 에센스로 눈 밑에 발라드렸잖아요. 눈 좀 감으세요. 이렇게 세럼이 많이 나왔죠? 이건 아까우니까 제가 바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롤링을 시켜주면 돼요. 되게 시원해요. 이렇게 한번 하고 이렇게 좀 닦아주시면 되고요. 촉촉하신가요? 되게 촉촉하죠? 오늘은 에센스로만 해드려서 엄청 가벼울 거예요. 가벼운데 속이 꽉 차는 느낌 들죠? 스킨만 7번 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만큼 수분 안쪽부터 깊이 채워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손님은 겉핥기예요. 스킨, 로션, 크림, 오일 이런 식으로 말은 잘 바르고 있는데 대충대충 겉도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는 게 흡수를 안 시켜줘요. 지금 손님은 촉촉하게 다 충분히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그 위에 차곡차곡 차곡 올려야 되거든요. 근데 손님은 빨리 대충 올리기만 바쁜 거예요. 올려놓고 잠들기만 바쁜 거. 그러니까 지금 제가 3단계 정도밖에 안 했는데도 더 촉촉하다고 느끼는 게 그 이유거든요. 아무리 좋은 제품을 써도 흡수시키지 않고 대충 겉핥기로 맴돌게 하면 피부가 다 흡수를 못해요. 좋은 걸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거는 저희 제품, 저희 매장에만 있는 제품인데요. 지금 손님 피부가 너무 지저분해서 제가 모공 좀 정리를 좀 시켜줄 거예요. 일단은 오늘은 피부를 정리정돈하는 데 목적이니까 이 제품을 사용해서 피부를 좀 정리시켜드릴게요. 아, 이런 제품 처음 써서 어색하시죠? 이게 제품 뒷면에 이런 마개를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마개를 열어서 여기서 영어로 써있는데 읽으실 줄 알죠? in이랑 아웃이라고 있어요. in을 열어서 제품을 넣은 다음에 뚜껑을 닫고 그 다음에 2초 정도 해주시고 여기 지금 손님 여기 빛이 다 들어간 거 보여요? 어메, 저는 이거 했을 때 뭐 안 들어갔는데 지금 손님은 뭐가 많이 들어갔네. 이게 제가 방금 넣은 에센스로 해서 이렇게 빨아들이는 거예요. 아, 이거 관심 있으세요? 이 제품? 이 제품은 저희가 별도로 판매하지는 않고 있어요. 저희 매장에만 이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네, 따로 판매는 안 해드려요. 원하시면은 다음에 오실 때도 추가로 제가 해드릴게요. 서비스로. 네. 좋죠? 에센스가 같이 나오면서 피부 표현을 정리해줘서 저도 자주 이용하고 있는 제품이라 먼저 한번 해드린 거예요.
아예 지금 비타민 영양제 주는 거니까 겁먹지 마세요. 눈 좀만 감아주세요. 5번 맞으실 건데 지금 3번 정도 했어요. 4번인가? 한 번 남았어요. 눈 조금만 감아주세요. 아, 거의 끝났어요. 됐다. 수고하셨어요. 오늘 생각보다는 조금 빨리 끝났는데 또 필요한 건 다 되셔가지고 네, 사기 아니에요. 너무 고생하셨고 촉촉하시죠, 피부가? 오늘 자고 일어나시면은 엄청 촉촉해 있을 거예요. 오늘 마사지 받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에센스 위주로 오늘 해드렸는데 좀 어떠셨어요? 괜찮았죠? 일단은 엄청 많이 수분이 지금 들어가 있을 거예요, 피부에. 엄청 쫀쫀해질 거고. 오늘은 아무 생각하지 말고 푹 주무세요. 그 다음에 다음 주에는 이제 로션이랑 크림 위주로 제가 마사지 한번 해드릴게요. 네. 고생 많으셨고요. 네. 다음 예약은 네, 전화로 예약 잡아드릴게요. 오늘은 귀찮아서 제가 빨리 끝내고 싶거든요. 저도 자야죠. 네. <laughs> 조심히 들어가세요. 다음에 봬요. 어, 어, 어. 그만.